분만 시간과 사산율에 대해서 연구를 한 자료가 있는데요. 덴마크에서 2015년도에 연구를 한 자료를 보면 총 이제 126복이 분만을 했고 이 모돈들의 평균 실산은 16.1두, 그 다음에 평균 사산은 1.1두였습니다. 근데 이 모돈들의 분만 시간을 갖다가 분석을 했는데 가장 짧은 모돈은 87분, 그러니까 1시간 반 정도가 걸린 거고요. 그 다음에 가장 긴 모돈 같은 경우에는 935분, 15시간 반 정도가 걸렸습니다. 그런데 이 모돈들을 사산 숫자에 따른 분만 지속기간을 평균을 갖다가 내서 보니까 실질적으로 사산이 없는 모돈과 사산이 한 마리나 두 마리인 모돈과 사산이 세 마리 이상이 되는 모돈들의 분만 시간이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분만 시간이 길어지면 사산율이 올라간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 결과를 역으로 추론을 해보면 분만 시간을 줄이면 사산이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추론을 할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모돈이 분만 시간이 늘어나는 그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일단 산도의 기형의 문제를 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산도의 기형 문제 같은 경우에는 유전적인 원인이기 때문에요. 저희가 어떻게 관리를 통해 가지고 극복을 할 수 없는 부분이고요. 사실은 산도가 기형으로 판단이 된다면 그 모돈은 도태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분만 시간을 지연시키는 요인을 보면 일단 산차를 다들 아시겠지만 산차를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산차가 늘어날수록 또는 초산돈의 경우에 분만 시간이 현저하게 이제 늘어나는 거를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근데 이 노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도태를 하고 그 도태를 하면서 대신 이제 새로운 후보돈으로 갱신을 하는 문제로 이런 분만 시간에 지연되는 문제를 갖다가 극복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모돈의 변비 부분인데요. 사실은 변비가 심하면 분만 시간이 늘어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람도 마찬가지겠지만 분만을 할 때 힘이 빠지면 당연히 사산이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사산이 늘어나고 분만 시간이 늘어나고 분만 시간이 이제 지연이 됨으로써 이제 사산이 늘어나고, 그래서 모돈에 힘이 빠져가지고 이제 분만 시간이 늘어나는 거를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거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분만 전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았을 때 모돈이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아서 그래서 분만 시간이 지연이 되는 이런 이제 원인들이 저희가 이제 알 수 있는 원인이고요. 이 다섯 가지 원인 중에 요 변비와 그 다음에 힘이 빠지는 부분, 그 다음에 모돈의 스트레스 부분은 사실은 저희가 관리를 통해서 어느 정도 극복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다음부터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말씀드릴 부분이 바로 이제 모돈 변비 부분인데요. 그래서 분만사에 입식을 한 모돈들 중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보기에도 굉장히 딱딱해 보이죠. 이런 딱딱하고 동글동글한 형태의 변을 보이는 모돈들을 가끔씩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돈들은 다 아시는 것처럼 변비를 심하게 이제 앓고 있는 모돈들이죠.
그래서 이 변비와 분만 간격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연구를 한 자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돈의 그 분변의 정도를 0에서부터 5까지 이렇게 나눴고요. 그래서 0 같은 경우에는 아예 이제 변을 갖다가 보지 못하는 상황. 예. 그래서 남자분들은 다 한 번쯤 경험해 보셨겠지만 그 군대 이제 훈련소에 들어가 가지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짧게는 일주일, 뭐 길게는 한 달까지 실질적으로 아예 이제 그 변을 못 보는 이제 그런 아주 심한 변비를 이제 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훈련소가 끝나면 다 해소가 되죠. 스트레스가 어느 정도 풀리면서. 예. 그 다음에 이제 1번과 2번 같은 경우에는 아까 처음에 보셨던 사진처럼 동글동글하면서 굉장히 딱딱한 경도의 이제 분변을 갖다가 저희가 1.2점 정도로 이제 판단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3번이 이제 아주 일반적으로 모돈이 이제 그 자연스럽게 배변을 할 때 나오는 분변의 상태고요. 4번은 3번보다 조금 더 묽게 이제 퍽퍽 이제 떨어지는 형태의 이제 분변. 그다음에 5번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그 연변 정도의 형태를 띠는 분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오른쪽에 보시면 실질적으로 요 아래가 이제 그 여기에서 나타냈던 그 변의 상태를 나타내는 점수고요. 그 다음에 요 왼쪽에 요 세로축이 보면은 이제 분만 시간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분만 시간이 올라가는 쪽은 분변 스코어가 굉장히 낮은 쪽에 있고요. 그 다음에 분만 시간이 줄어드는 경우에는 분변 스코어가 굉장히 높은 쪽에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즉 모돈의 변비는 분만 시간을 늘리는 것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는 것을 이 실험을 통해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변비가 분만에 이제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이제 요 그림을 보시면 자궁을 통해 가지고 새끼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산도죠, 여기가. 근데 요 산도 바로 위로 이제 직장이 지나갑니다. 근데 요 직장이 변으로 인해서 막혀서 심하게 돌출이 된다면 이 자돈이 자연스럽게 산도를 통과하는데 장애 요인으로서 작용을 하게 되고요. 그로 인해 가지고 분만 시간이 지연이 되는 문제를 겪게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변비가 심한 경우에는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되냐면 실질적으로 변이나 요 같은 경우에는 사람의 어떤 신장을 통해 가지고 나오는 세균, 그 다음에 장을 통해서 나오는 세균들이 원활하게 배출이 돼야 되는데 변비나 혹은 배뇨곤란이 있을 경우에는 뇨나 변을 통해서 나와야 되는 균이 제대로 나오지 못하고 몸 안에서 정체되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집니다. 근데 그 정체되는 시간이 길어지면 그 세균들이 뿜어내는 독소로 인해서 저희가 잘 아는 모돈의 유방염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고요. 그를 컨트롤하기 위해서라도 모돈의 변비는 분만 전에 적절하게 컨트롤이 돼야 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모돈의 이제 힘, 분만할 때 이제 힘을 줘야 되는데 그 힘이 빠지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이제 제가 이 말씀드릴 내용은 항상 이제 돼지의 분만과 관련을 해서 제가 이제 많이 참고를 하는 게 사람이 분만을 할 때 어떤가에 대해서 많이 이제 여러 가지 그 자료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이제 분만을 했던 저희 집사람한테 많이 물어봐서 이제 참고를 합니다. 근데 이제 저가 이제 저희 딸을 분만을 할 때 보면은 저희 집사람이 이제 예정일이 돼가지고 이제 산부인과에서 얘기했던 진통이 이 정도 오면 산부인과로 와라 라는 정도의 진통이 오니까 그때 이제 산바라지를 해주시러 저희 장모님이 저희 집에 같이 계셨는데 장모님께서 이제 냉장고에서 삼겹살을 꺼내가지고 막 굽기 시작하셨어요. 그래서 아, 왜 도대체 삼겹살을 굽는 거냐, 빨리 가가지고 이제 애를 낳아야 되는데. 그랬더니 저희 장모님께서 이제 말씀을 하셨던 게 요분과 이제 같은 대답을 하셨어요. 이게 여기도 제가 인터넷에서 찾은 건데 출산 전 삼겹살이라는 제목으로, 그런데 출산 전에 왜 삼겹살을 많이 먹으라고 하는 거예요? 누가 질문을 올렸습니다. 그랬더니 요 첫 번째 분이 기름진 고기를 먹고 산도를 미끌미끌하게 해서 아기가 미끄러지듯이 잘 나오라고 삼겹살을 먹는 거다라고 답변을 해주셨어요. 근데 그때 저희 장모님도 이렇게 똑같은 대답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요 모돈의 분만과 관련을 해가지고 자료를 찾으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정답은 요 두 번째 말씀을 해주신 분이 해주셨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힘을 써야 하기 때문일 것 같네요. 예. 어쨌든 저희가 힘을 쓰는데 근원적으로 필요한 에너지는 음식물을 통해 섭취되는 당이고요. 그 당을 갖다가 어느 정도 분만 전에 충분히 음식물의 섭취를 통해서 이제 보충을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애를 낳게끔 하기 위해서 분만 전에 이게 삼겹살이 됐든 아니면 다른 음식이 됐든 든든하게 먹이고 그 다음에 이제 산부인과로 들어가는 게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모돈도 마찬가지인 게요. 덴마크에서도 이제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실질적으로 과연 그럴까라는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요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모돈이 마지막 사료를 먹고 그 다음에 분만이 개시될 때까지 간격을 요 아래 이제 X축에 표시를 한 거고요. Y축은 이제 요 왼쪽의 Y축은 분만이 소요되는 시간, 분만 지속 기간을 갖다가 표시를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Y축은 그 모돈들의 평균 이제 혈당치를 분석을 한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마지막 사료를 먹고 2시간, 3시간, 4시간, 5시간, 6시간 될 때까지는 모돈의 혈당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분만 소요 시간은 조금씩 길어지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 6시간이 지나면서 혈당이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요 분만에 소요되는 시간이 급격하게 늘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모돈이 사료를 통해서 섭취받은 당이 소진이 되면서 분만 시간이 지연이 된다라는 것을 실질적인 모돈의 혈당 분석을 통해 가지고 확인할 수 있는 자료가 있었고요.
그렇다면은 이 혈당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가장 좋을까라는 거를 또 이제 덴마크에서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일 이제 많이 얘기를 하던 게 저희가 보면은 분만 당일날 절식을 시키는 농장들이 많거든요. 근데 분만 당일날 절식이 되면 밥을 못 먹으니까 몸에 당이 떨어지겠죠. 예, 그래서 상대적으로 힘을 더 못 쓰게 되겠죠. 그래서 분만 당일 절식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모돈이 먹고자 하는 식욕이 있다면 급여를 하는 쪽으로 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실험, 아까 그 보셨던 실험 결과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지막 사료를 먹고 8시간이 경과가 되면서 당이 이제 급격하게 떨어지는 거를 이제 보실 수가 있었는데요. 실질적으로 마지막 사료를 먹고 8시간이 경과해서 분만을 시작한 모돈 같은 경우에 만약에 분만 시간이 평균이 9시간이었다면 이 모돈은 토탈 17시간을 아무것도 못 먹은 상태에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처음에 이제 고안이 돼서 나왔던 내용이 바로 분만 전 사료 급여 횟수를 늘리는 방법이 어떻겠냐. 그래서 두 번 줄 거를 세 번 주면 분만 시작 시간과 마지막 사료 섭취 시간의 간격이 그나마 줄어들지 않겠느냐라는 이제 얘기를 하게 됐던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분만 전 모돈 같은 경우에는 3회 이상 급여를 하는 게 좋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사료 섭취 후 3시간 이상이 경과해서 분만이 시작되면 분만 시간이 현저히 이제 길어진다는 걸 아까 그 실험 자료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었는데, 그렇다면은 이 3시간이라는 간격을 계속 유지시켜주기 위해서 사료를 준다면 하루에 8번을 줘야 되거든요. 예. 근데 실질적으로 이건 불가능하죠. 예. 그 다음에 분만이 임박한 모돈일수록 입맛이 없어가지고 줘도 안 먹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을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사실은 뭐 사람처럼 장모님이 옆에 계시다가 분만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억지로라도 먹이면 되겠지만 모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런 이제 방법을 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방법 이외에 모돈의 혈당을 유지를 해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에 대해서 연구를 하게 되는데요. 일단은 처음에 말씀드렸던 변비 부분, 그 다음에 혈당 부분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방법으로 제시가 된 게 바로 모돈의 분만 전 모돈에 대한 섬유소의 추가적인 급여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분만 시간의 단축이 사실은 또 그 다음 산차의 수태율에도 영향을 미친다라는 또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총 148복이 분만을 했고 이유를 해서 이제 인공수정을 했고요. 그랬더니 129두가 임신을 했고 19마리가 이제 재발이나 또는 이제 공태로 확인이 됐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요 모돈들의 분만 시간을 갖다가 확인을 해보니까요. 실제로 수태에 성공한 모돈들의 평균 분만 시간은 255분, 그러니까 4시간이 좀 더 되는 거죠. 그에 반해서 재발이나 공태가 왔던 모돈의 이제 분만 기간이 357분.
그러니까 거의 6시간 가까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모돈이 분만을 할 때 분만 시간이 새끼들의 사산율과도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만 그것들이 궁극적으로는 그 다음 산차의 번식률에까지 영향을 주기 때문에 분만사에서의 어떤 분만 시간에 대한 관리, 분만 시간을 줄이기 위한 노력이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것을 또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